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희망, 여러분들의 빛, 모피디입니다. 제가 매번 사전 예약 때마다 지원금과 재고 상황을 예측해드리는 시리즈를 꾸준히 찍어왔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통신사 지원금이 얼마나 나올지, 판매처 지원금도 제가 지금 여기서 정확한 가격은 언급은 못하지만 대략적인 시장 동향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또 재고는 어떻게 들어올 것이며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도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폰마왕에서 업계 최초로 정말 어마무시한, 정말 어마무시한 프로모션을 준비를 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자급제 이야기부터 조금 해보겠습니다. 사실 3, 4만원짜리 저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이나 알뜰통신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자급제가 좋습니다. 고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여러가지 상황에 따라서 실제로 실익을 계산해보면서 자급제로 구매를 할지 아니면 통신사용으로 구매를 할지 고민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자급제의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갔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예전만큼은 아닙니다. 점점 할인 금액이 줄고 있고 카드 할인 혜택이 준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픈마켓에서 핸드폰 자급제 판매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대표적으로 쿠팡이 있겠죠. 15%에서 많게는 20% 가까이도 할인을 했었던 적이 있으니까요. 오픈마켓에서 자급제 판매를 하는 이유는 물론 수익도 창출이 되겠죠. 하지만 수익 창출이 1순위가 아닐 겁니다. 오히려 수익이 나지 않고 순손실이 나더라도 매출을 높이는 데 있어서는 핸드폰이 최고입니다. 매출은 말 그대로 판매를 할 때 찍히는, 결제하는 그 금액 자체가 매출이 됩니다. 이러한 매출을 높이는 데는 핸드폰만한 게 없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하는 전자기기를 이렇게 줄 서서 사는 건 핸드폰이 유일하니까요. 자, 내부 상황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제 매출을 급격하게 높이기 위한 이슈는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을 높여야 하는 이슈에는 어디에 상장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 있겠죠. 이러한 이슈들이 사라진 이후로는 사실 예전만큼 그렇게 자급제 할인이 돌풍을 일으킬 만한 그 정도의 할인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평상시 정도의 할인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어떠한 이슈가 새롭게 생겨나지 않는 한 5%에서 많으면 10% 정도의 할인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물론 자급제가 이러한 할인 말고도 장점은 더 많습니다. 약정을 새로 걸지 않아도 되고 쓰던 통신사 그대로 유심 그대로 끼워서 사용하면 되는 장점도 있고 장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단 예전처럼 오픈마켓 자급제 할인이 정말 획기적으로 커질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 정도까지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드 할인을 받아서 사는 오픈마켓이나 정가로 사는 공식 홈페이지나 아이폰13 사전 예약을 오픈하고 나서 당연히 1초 컷이 될 겁니다. 자, 자급제 이야기를 했으니 이제 이통사의 지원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통사 지원금은 이 아이폰 13은 매우 간단합니다. 공시지원금은 절대 생각도 하지 마시고 무조건 요금 할인을 선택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공시지원금이라는 거는 통신사가 전부 부담하는 게 아니에요. 제조사하고 통신사가 정확히 반반씩 부담하는 게 공시지원금입니다. 아이폰 13의 제조사인 애플은 돈을 쓰지 않아도 사람들이 많이 사기 때문에 단 한 번도 공시지원금이 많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도 그럴 겁니다. 한 3, 4년은 지나야 재고떨이를 위해서 공시지원금이 올라갈 겁니다.
무조건 요금 할인을 선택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판매처의 지원금, 즉 저희는 이걸 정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정책, 리베이트를 받아서 마진을 남기고 여러분들에게 할인을 해주는 겁니다. 그 정책이 많이 나와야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겠죠. 이 정책이라는 것, 리베이트라는 것은 판매 접점마다 다 다릅니다. 똑같은 핸드폰을 똑같은 요금제를 주고 사도 정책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뭐 이 핸드폰을 이 요금제에 팔면 얼마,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통신사의 기본 정책이 있고, 거기에 또 통신사 내에 세부 지역단의 예산이 추가로 들어가고, 또 거기에 추가로 각 대리점들의 예산도 들어가면서 총 금액이 만들어집니다. 또 추가로 어떤 협업을 통해서 부가서비스 관련해서도 정책이 추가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부가서비스 유지를 해야만 할인을 해준다는 곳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복잡한 정책을 각 단계에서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뭐 이번엔 예산을 이렇게 좀 써야겠다, 써서 많이 팔아야겠다 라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좋은 정책이 나오고 좋은 할인이 들어갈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지금까지의 상황은 작년 아이폰 10이나 이번 폴드와 플립처럼 통신사든 대리점이든 많은 돈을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돈을 써야 하는 이슈가 많이 떨어집니다. 돈을 써야 하는 이슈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세 개의 통신사의 5대 3대 2라는 비율이 있고요. 이 비율이 적어지면 돈을 써서 가입자를 더 늘려라 라는 의도겠죠. 그리고 5G 가입자의 비율도 예산을 써야 되는 데 있어서 결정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5G 가입자를 늘리라고 돈을 더 쓰는 거죠. 자, 여기까지는 통신사들의 이슈이고 각 대리점들의 이슈도 결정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대리점들의 이슈는 바로 실적 이슈입니다. 월 실적, 반기 실적, 분기 실적 등등 각 대리점들마다 달성해야 하는 목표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자잘자잘하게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지만 이 모든 상황들이 지금은 돈을 좀 써서 예산을 좀 써서 많이 팔자라는 분위기를 만들기에는 살짝 약합니다. 그 이유들 중에서 가장 큰 건 폴드와 플립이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우리나라가 3차국이 되어서 11월 달에 들어왔다면 아마 더 싸게 살 수 있었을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물론 추석도 추석이지만 애초에 10월 말로 통신사들은 출시를 계획했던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동안 핸드폰들의 출시 날짜가 정확히 모델별로 3개월의 텀을 두고 출시를 했던 것도 이러한 이유입니다. 일단 현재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예산을 쓰기에 소극적인 분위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굳이 이해하기 쉽게 좀 금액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평소 사전 예약 때보다는 많게는 5만원에서 10만원까지도 할인이 더 줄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건 지금 상황이고요. 또 그때 가서 상황이 바뀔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지금 뭐 어느 업체가 얼마 할인을 할 것이다 이러한 말을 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 동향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제가 여기서 할인 금액이 얼마다 라고 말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죠? 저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정보가 좋은 정보이든 나쁜 정보이든 항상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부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폰마왕에 대한 홍보를 해보겠습니다. 뭐 할인 금액이야 정해진 시장 안에서 온라인 최저가로 항상 달렸었고요. 제가 원래 구체적인 금액을 언급을 살짝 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견제가 많이 들어와서 이번에는 금액 언급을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러한 할인 금액 외에 제가 정말 업계 최초로 준비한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물론 잘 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제가 깡통을 찰 수도 있기도 합니다. 사전 예약을 할 때, 특히 이 아이폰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할인 금액 말고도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아마 썸네일을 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겁니다. 바로 기기를 얼마나 빨리 받느냐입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꿀팁으로 항상 여러 군데 중복 접수를 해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도 하고요. 저에게 구매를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재고를 정말 잘 땡겨옵니다. 이번에 SK와 KT 플립 같은 경우에도 개통이 시작하기도 전에 거의 99% 다 내보냈습니다. 작년 아이폰 12 때도 그랬고요. 가격으로만 어필하는 것보다 이러한 저희 폰마왕의 장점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한번 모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업계 최초로 출고 지연 보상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해요. 구체적인 내용은 사전 예약 시작할 때 정확하게 공지가 되겠지만 간략히 먼저 지금 설명을 드리자면 할인 금액이 정해져 있겠죠. 그 할인 금액 외에 1일당 10,000원씩 최대 50,000원을 추가로 출고 지연 보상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처음 배정이 개통이 시작하기 전에 이미 미리 나가게 될 거고요. 개통날이 8일 금요일이니까 11일부터 출고가 되면 사전 예약 혜택에서 추가로 10,000원씩 더 보상을 해드린다는 이러한 출고지연 보상 프로모션입니다. 11일에 출고가 되면 10,000원 추가, 뭐 12일에 출고가 되면 20,000원 추가, 이런 방식이겠죠. 그래서 최대 50,000원까지 약속된 사전 예약 혜택 외에 추가로 더 50만원을 출고지연 보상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흥미롭지 않나요? 그만큼 저는 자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자신감을 표현할 수 있는 게 결국은 돈밖에. 자, 그렇다고 해서 와, 여기는 5일 만에 전량 전부 다 내보낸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전체적인 비율로 봤을 때 초도 물량에 워낙 제가 많은 수량을 내보내다 보니 이렇게 프로모션을 준비한 것이지 무조건 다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나 이 아이폰은 4가지 모델, 그리고 또 각각의 색상, 또 각각의 용량까지 해서 수십 가지의 종류입니다. 재고가 입고될 때 모든 종류의 모델들이 균등하게 들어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작년을 예를 들면 아이폰 12 프로 256기가 그래파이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한 대도 안 나가고 한 달 뒤에 처음 배정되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냥 운빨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프로모션 외에도 마찬가지로 항상 업계 유일하게 순번을 모두 오픈해서 케어를 다 해드리기도 하고요. 뭐 폰마왕 후기들만 몇 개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프로모션에 대해서 홍보를 잠깐 해드렸고요. 홍보하는 김에 제 채널의 메리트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사실 이 통신사 쪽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들을 보면 대부분 다 내용들을 인용한 것이지 본인들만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채널은 저희 채널이 정말 유일합니다. 또는 몇몇 채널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영상을 만들라고 공유하기도 합니다. 이번 아이폰13 사전 예약 일정도 제가 10월 초에 시작해서 그 다음 주에 출시가 될 거라고 했었는데 진짜 정말 모든 유튜버들이 24일 시작해서 1일에 출시가 될 거라고 영상을 올렸고, 저한테는 이러한 댓글이 달리기도 했었습니다. 매번 있는 일이긴 합니다. 결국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서 제가 예상한 대로 결정이 되었고요. 물론 변경되어서 틀릴 때도 있을 것이고 저도 다른 소스를 가지고 와서 영상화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영상 하나하나 조금이라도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심사숙고해서 만들기 때문에 결론은 오늘도 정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이폰 13의 사전 예약을 앞두고 자급제와 통신사의 할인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예측을 해봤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폰마왕의 아이폰13 사전 예약 홍보도 살짝 해봤습니다. 저에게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클로징 멘트 외치면서 끝내겠습니다. 제값을 주고 사는 것은 호갱이 아니다. 제값을 주고 샀는데 싸게 산 줄 아는 것이 호갱이다. 몹피디였습니다. 끝!